얼마 전 뉴스에서 한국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로 세종시가 뽑혔다. 평균 연령 38.6, 상용직 비중 86.7%로 전국 1위. 2024년 현재 인구 39만 명. 그러나 한국부동산원의 올해 1분기 지역별 상가 공실률 조사를 보면 세종시가 중대형 부분 공실률 24.8%로 1위. 전국 평균과 비교했을 때 무려 2배가 넘는 수치다. 달리 말하면 상가 4곳 중 한 곳은 비었다는 소리. 이렇게 된 이유가 있다. 오로지 소형 단위의 생활형 상권만 들어선 것이다. 또한 애초에 차 없는 도시로 기획되어 도로가 충분히 확충되지 않은 상태. 출퇴근 시간만 되면 정체, 그리고 이것이 악순환. 당연히 상업시설 주차 공간 부족. 이런 데다가 수도권 집중인구 완화가 아닌 충청도 인구 블랙홀 돼버린 상황.